헌법재판소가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의 헌법재판관 후보자 지명의 효력을 정지했습니다. 한 대행의 임명권이 없는 것으로 결론이 난다면 두 후보자가 관여한 재판 등의 혼란이 발생할 수 있다는 판단 때문입니다. 헌재는 십육 일 법무법인 도담 김정환 변호사가 낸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을 재판관 전원일치 의견으로 인용했습니다. 이에 따라 한 대행이 지난 팔 일 이완규 법제처장과 함상훈 서울고법 부장판사를 재판관 후보자로 지명한 행위의 효력은 일시 정지되게 됩니다. 정지 기한은 김 변호사가 낸 재판관 임명권 행사 위헌확인 헌법소원의 선고 시까지입니다. 미국 백악관이 대중국 관세율을 갑자기 이백사십오 퍼센트라고 쓴 자료를 홈페이지에 올렸습니다. 새로 추가된 관세는 없지만 과거 조 바이든 행정부 시절 부과했던 일부 관세까지 합쳐 일종의 몸집 불리기 착시 효과를 누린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대해 중국 매체는 웃기는 일이라고 응수했습니다. 십오 일 백악관은 중국 보복 조처의 결과로 잇따라 높인 백이십오 퍼센트의 대중국 상호관세와 펜타닐 원료 유입을 문제 삼아 부과한 이십 퍼센트 및 특정 상품에 대한 섹션 삼백일의 칠 점 오에서 백 퍼센트 관세가 포함된다고 부연 설명했습니다. 슈퍼 삼백일 조로 통하는 이 조항은 상대국의 불공정한 무역 관행으로 미국 업체들이 손해를 봤을 때 보복 조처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격화되는 미중 관세 전쟁이 에이아이 반도체 칩 전쟁으로 확전됐습니다. 관세 폭탄을 맞은 중국이 희토류 수출 제한으로 핵심 광물 공급망 통제에 나서자 미국이 이에 질세라 저사양 에이아이 칩으로까지 보복 범위를 넓혔습니다. 그러면서도 미국은 공은 중국으로 넘어갔다며 사태 해결을 위해 중국이 먼저 움직이라고 촉구했습니다. 엔비디아는 지난 구 일 미국 정부로부터 에이치 이십 칩의 중국 수출 시 당국의 허가가 필요하다는 통보를 받았다고 십오 일 밝혔고 또 전날에는 이 규제가 무기한 적용될 것이라는 통지를 받았다고 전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새 규제의 근거로 에이치 이십이 중국의 슈퍼컴퓨터에 사용되거나 전용될 수 있다는 우려를 제기했습니다. 이번 조치로 엔비디아는 회계연도 일 분기 오십오억 달러의 손실을 예상했습니다.